비트코인이 지난해만 해도 사천 오천만 원을 왔다 갔다 했는데 일억 사천만 원이나 하는 가격을 보니 이미 고점인 것 같고 사기가 두렵다. 혹시 당신은 이런 생각이 드는가? 그렇다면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을 위한 영상이다. 비트코인 지금 사면 늦은 것 같은데 정말 비트코인을 사야 될까? 전세계 부의 총량은 구백조 달러인데 부동산에 삼백삼십조 달러, 그리고 채권에 삼백조 달러, 현금 백이십조 달러, 금 십육조 달러, 예술시장 십팔조 달러, 주식시장 백십오조 달러, 금에 십육조 달러가 있다. 그리고 비트코인에는 이제 이조 달러 정도만 있을 뿐이다. 금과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후 첫해 이티에프 자금 유입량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에 몰린 자금 유입량은 금과는 비교도 안되게 압도적이다. 그런데 현재 금은 십팔조 달러고 비트코인은 이조 달러밖에 안 된다. 비트코인이 늦었다고 생각되는가? 미국 투자회사 고문들은 현재 주식의 오십삼 퍼센트의 자금을 미국 정부 채권의 십 퍼센트, 기업 채권의 십이 점 오 퍼센트, 그리고 금 상품 등의 십칠 점 육 퍼센트의 자금을 할당해 두고 있는데 비트코인에는 약 영 점 영영육 퍼센트만을 할당해 두고 있는 상태다. 비트코인이 정말 늦었는가? 또한 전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진 사람은 현재 약 사 퍼센트 미만밖에 되지 않는다. 그럼 전세계 각 국가들은 비트코인에 대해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? 전세계 약 마흔일곱 개 국가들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했거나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 등에 접근해 있다. 열여덟 개의 국가들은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, 채굴, 압류, 투자 등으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다. 그리고 특히 패권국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을 전략자산 비축물로 서명했다. 그리고 신시아 루미스 의원 등은 오 년 내 백만 개의 비트코인 보유 법안을 현재 의회에 제출해둔 상태다. 미국 의회 구성은 어떨까? 비트코인의 친화적인 의석수가 상하원을 따져서 모두 십오 석이 많다. 그럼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백만 개 추가 구매 법안은 과연 어떻게 될 것 같은가? 비트코인 채택은 앞서 보았듯이 다방면으로 볼 때 초기 중에 초기다. 비트코인 채택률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약 삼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이는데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수준은 천구백구십 년 인터넷이 사용되기 시작할 때, 천구백구십육 년 온라인 뱅킹이 론칭되었을 때, 그리고 이천오 년 소셜미디어가 나왔을 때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면 된다. 어떤가? 비트코인이 정말 늦었는가? 그런데 문제는 전세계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현물은 백만 개 남짓이다. 앞서 보았듯이 비트코인은 이제 초기 중에 초기라 보여지는데 공급은 터무니없이 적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채굴 보상이 또 절반으로 줄어 일 점 오육이오 개가 된다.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당신은 일 점 삼억의 가격만 보면서 비트코인이 정말 늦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인가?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말했지만 사람의 두뇌는 경로의존성에서 탈피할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기에 과거 십만 원, 백만 원, 일천만 원 그리고 오천만 원 하던 비트코인이 일 점 사억이 된 것을 보면 일 점 사억이 가장 비싸 보이는 것이다. 왜냐하면 과거에 봤던 가격이 모두 일 점 사억보다 쌌기 때문이다. 비트코인은 인류에 전례 없었던 디플레이션 돈이자 자산이기에 이러한 경로의존성으로 비트코인을 보면 당신은 항상 늦었다고 생각할 것이다. 현실을 보면 공급은 없는데 수요는 이제 초기 중에 초기인데도 말이다. 인터넷이 막 나왔을 때, 초기 중에 초기일 때 노벨 경제학자 폴 크루그먼은 말했다. 이천오 년쯤 되면 인터넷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팩스기 이상이 아니었다는 게 분명해질 것이라고 말이다. 이때가 바로 인터넷이 나왔던 초기 중에 초기인 천구백구십 년도다. 지금도 역시 각종 전문가, 경제학자, 당신 주위의 대부분이 비트코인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것이다. 주식과 가격에만 익숙한 경로의존성에 절여진 뇌로 하루 한 시간 십 분마다 차트를 보며 비트코인이 늦었다고 생각할 때인가? 앞서 말했듯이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은 인터넷이 나온 후 천구백구십 년도와 동일하다. 당신 주변 반응이 폴 크루그먼과 같이 무시, 조롱, 비판이 다수일 텐데 지금도 역시 대다수가 그런 반응이다. 그 반응이 바로 초기 중에 초기라는 반증이다. 비트코인이 일 점 사억이나 하는데 지금 사면 진짜 늦은 것 같은데 비트코인 사야 될까? 하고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영상이 당신 인생에 하나의 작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.